우승은 절대 못하는 판이었어.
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하하! 파도와 바닷바람.
돌아오셨군요.
에이,
밖은 좀 어떤가요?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다행이야, 다행.
소질이 있으시군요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그 알렉은 fast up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얘가 몰라, 내 통계는 잘 못 봤는데, 딱히 못 봤는데, 아니 근데 안 좋을 거야.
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
그러니까 얘는 5레벨 찍고 용 2개 받는다고 이기는 게 아니야. 4렙 찍은 거 봐. <laughs> 얘는 그런다고 이기는 영웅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일단 필드를 좀 견고하게 만들어 놔야 돼.
소질이 있으시군요.
그러니까 5레벨 딱 찍고 그대로 이기는 게 아니고 5레벨을 찍어도 그냥 가장 이상적인 게 칼렉이나 그런 거잖아. 칼렉이나 폭군 같은 건데 그런 거 나올 당신 약해가지고. 그래서 이게 그냥 차근차근 차근차근 해야 돼. 한 40판은 넘게 했을걸 내가 알렉을.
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.
그와 그 중에 칼렉 뽑은 적이 한 번이에요, 한 번. 나는 알렉을 진짜 많이 했어요. 그러니까 5-4만 잡자. 그래. 나는 그걸로 볼게. 그래. 근데 생각해보면 그 정도 나올만해. 폭군도 한 5번 뽑았을걸? 5, 6번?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레벨업하기 진짜 무진장 싫은데. 무조건 up 안 한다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
아니야. 야, 나 만나기 직전에 이거 2개 뽑았네.
아이고. 이네. 어이씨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호그.
너 혼낸다. 혼내줄 거다.
이겨용 안 사죠. 그러니까 업하고, 그러니까 이거를 킵해둔 이유가 5렙 상점 때문에 그래요. 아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, 아니 근데 핀리, 아니 뭐야, 플러그한테 맞은 건 좀 기분 더럽긴 한데 이거 이렇게 맞은 거 약간 당연한 거야. 그러니까 요즘은 영웅들이 다 너무 세가지고 이런 영웅 고르면은 원래 쳐맞는 게 당연한 거라.
분명
와, 진짜 개잘 풀었다. 야 그래도 다행이다. 쭈꾸미 말도 안 되는데 때리긴 했어. 야 너무 잘 싸운다. 야 이거 토그 겁나 커가지고 이길 수 있다. 아이고야. 벌레였나? 아이고. <laughs> 마지막에 앵미치지. 와, 이씨 진짜. 얘는 근데 너무 잘 풀렸다. 어떻게 이렇게 잘 풀리냐. 여기서 뭐가 나와도 힘들겠네.
힘든 싸움이었나요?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
폭주면 좋고. reroll로 무언가를 뽑아야 돼.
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
아이씨 존나 무섭네. 개사기치긴 했거든? 레전드급 사기치긴 했는데. 아이씨. 아 지금도 심지어 세긴 해. 아 이거 안 질 것 같긴 한데. 아 모르겠다. 그러니까 이걸 원했어. 이 이코 33 친구로 8턴 치고 센데 요즘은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아 근데 저게 대포 날먹이라 이길 것 같은데. 토그 먼저 죽으면 지겠지 뭐. 야 이거는 토그 먼저 죽어도 이기겠다. 아 이러면 이겼어. 이러면 이겼어. 이러면 무조건 이겼어. 저 쭈꾸미가 일단 토그 치고 시작해야지 내가 질 가능성이 생겨. 이거는 거의 다 왔는데? 여기서 까리하게 켈프 한번 만나주고.
여기서 까리하게 마이에브 한번 만나주고 청동용 뽑고 수왕만 딱 사주고 flex하고
소질이 있으시군요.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.
무르까지. 무르하면 전함 가져오겠죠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.
홀리 쉣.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.
아, 이거 욕심 내도 될 것 같은데.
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.
충분히 내도 된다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아, 원래 8등은 족밥이야. 우승각이냐고? 우승했지. 씨, 나중에, 아니 근데 나중에 멀록 만나서 참교육 당할 수도 있는데, 그러니까 멀록만 아니면 우승했어요. 이제부터 안 져요. 이 타이밍 딱 멀록인 거야. 아, 근데 멀록도 천독 나오기 전까지는 힘든데. 이 폭군으로 키우고 있는 거라 클럽을 오히려 지금 만나서 다행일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. 날 청소해버리겠어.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아직은 천독이 없을 테니까 오히려 지금 만나서 다행일 수 있어. 그냥 이거 지금 딱 끝내버리면 될 것 같은데. 지금 끝내고 켈타스는 다른 사람이 끝내고. 지금 진짜 말도 안 되게 사기쳤다 이 판은. 한 개 폭군 나오고 바로 페어 풀려가지고 이게 큰일 했죠. 일 잘하고 있다니까 파업하잖아. 아, 진짜 세다. 와. 보자고. 아, 야, 잠깐 애매한데? 오! 와! 잠깐만. 아, 못 죽였어. 아, 이거 다음에 만나면 지겠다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.
저게 나보다 빠른데? 죽였어야 되는데. Flex 하면 죽네.
없는 타라. 끝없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안 잠글게요. 아르거스 한번 뽑아야 돼가지고. 아르거스를 한번 뽑아야 돼. 이거 한번 합쳐가지고 나디나도 뽑아야 되고. 그러니까 이런 애들 상대로 스탯 싸움 안 질라면 빡세게 빡세게 스탯을 키워야 돼요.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스탯 싸움에서 내가 질 수도 있으니까. Up해도 되겠다. 후크 만나면은 스탯 키울게요. 나머지는 up할게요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아따. 얘는 스탯 싸움 해야 되는데. 아, 얘 나디나 있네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이게 더 좋을 수 있나? 공허군주라가 비슷하지.
<laughs> 저녁 연습할 시간이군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어떻게든 싸워야지. 칼조형 공룡이라고? <laughs> 레전드긴 하네. 아, 도발 걸려있다. 아, 이건 스택 키우길 잘하기. 야, 이거 이기는 싸움이다. 이거 이기는 싸움이다. 야, 이거 이기는 싸움이다. 이겼다, 이거. 이미 이겼다, 이 정도면. 이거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이기는 싸움 했어. 아, 이건 up해야 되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9라면 스탯 싸움 지는 거 아닌가? 아, 잡밥이네. 아, 림고수님 감사합니다. 아, 림고수님 감사합니다, 매번. 켈타스도 엄청 약했나 본데?
괜히 긴장했다. 아, 안녕하세요. 괜히 긴장했네. 우리 후크가 제일 고비였네.